신나는 여름 박연수 트레이너와 함께하는 비치밭 프로젝트 파트 2 애플힙 만들기입니다. 여자의 자존심, 탱탱한 엉덩이 언제까지 끌고 다니실 건가요? 네, 탱탱하게 자존심 up 시켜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첫 번째 동작 one leg deadlift, 두 번째 lunge and side leg raise, 세 번째 alternate bridge. 네, 이 모든 운동들은 제가 실질적으로 운동을 한 거고요. 운동해서 이렇게 탱탱하게 엉덩이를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회원님들한테 여러 번 시행을 해서 다 효과적으로 효과를 본 운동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따라만 하시면 얼마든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동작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one leg deadlift죠. 이런 무게를 사용해 주셔도 좋고요. 맨몸으로 하셔도 좋아요. 네. 한 발을 들리시고, 네, 그대로 중심을 잡으신 채로 그대로 정강이까지 내려와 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허벅지를 따라서 올라와 주시고, 다시 최대한 엉덩이를 내리시고 허리는 곧게 펴주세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로 쭉 밀어서 올라오세요. 네, 다시 한 번 더 허리를 펴서 최대한 엉덩이를 내밀어 주시고, 네, 일어나주세요. 네, 이때 중심 잡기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벽을 잡고 하세요. 벽이나 난간 같은 거, 그런 거 잡고 하시면 훨씬 편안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lunge and side leg raise, lunge하고 side leg raise를 이렇게 복합해서 한 운동들이거든요. 운동이에요. 그대로 런지 동작, 발 사이를 골반 넓이만큼 해주시고요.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셨을 때 무릎이 앞다리 무릎 나오지 않도록, 네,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무릎이 이렇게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여기서는 엉덩이에 조금 집중하시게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좁혀서 가셔도 돼요. 엉덩이를 약간 숙여주면서, 허리를 숙여주면서 엉덩이를 최대한 내밀어주세요. 이렇게 그대로 일어나주세요. 예, 이게 런지예요. 런지. 무릎 나오지 않게 그대로 아래 무릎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네, 이 상태에서 이제 side leg raise를 동작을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다시 천천히 런지 하시고 옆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약간 런지 할 때 상체를 숙여주세요. 숙여주시고 엉덩이를 일어나는 느낌으로 한 다음에 side leg raise. 네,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alternate bridge. 그래서 bridge인데 교차로 한 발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좌우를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bridge 동작 하시면서 발을 들어주세요. 천천히 내려가시고 다시 bridge 올려주시고 다시 bridge 올려주시고, 네, 이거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각 동작당 10개씩 3개, 횟수는 10개 이상에서 20개, 뭐 그 사이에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세트 수도 마찬가지로 3세트 이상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네.
Real time. 네, 시작하겠습니다. One leg deadlift. 네. 준비 시작. 하나, 엉덩이로 끌어올리시고요. 둘, 네, 셋, 네, 엉덩이 힘주서 올려보시고요. 넷, 다섯, 반대쪽 다리에는 힘을 빼주셔야 돼요. 여섯, 네, 엉덩이에만 집중하시고 중심 잡으시고, 일곱, 여덟, 그렇죠. 아홉, 천천히 엉덩이 힘으로 하나 더, 열, 네, 네, 반대쪽. 하나, 네, 둘, 셋, 넷, 네, 엉덩이를 밀어서 일어나세요. 넷, 다섯, 네, 여섯, 네, 일곱, 여덟, 네, 두 개 더. 하나, 네, 마지막 하나 더. 네, 그 다음에 lunge and side leg raise. Lunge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중심을 잡으시고요. 여섯, 네, 엉덩이 힘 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반대쪽. 하나, 둘, 네, 셋, 넷, 다섯, 여섯. 예, 몸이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여덟, 그렇죠. 아홉, 하나 더, 열. 네, 그 다음에 alternate bridge. 네, 하나, 네, 둘, 셋. 올라가면서 엉덩이 힘을 꽉 주세요. 네, 배 내밀지 않으시고, 다섯, 엉덩이로, 여섯, 엉덩이 힘 더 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허리를 눌러서 일어나세요. 셋, 눌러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다시 one leg deadlift. 하나, 네, 둘, 셋, 넷, 엉덩이에 집중하시고, 다섯, 여섯, 일곱, 허리는 곧게 펴시고, 여덟, 아홉, 열. 네, 반대쪽. 하나, 네, 둘, 네, 셋. 중심을 잘 잡아주시고, 넷. 일어날 때 배도 힘 같이 주셔야 돼요. 다섯, 그래야지 허리가 안 아프고 그 해당 부위에 집중할 수가 있거든요. 일곱, 여덟, 그렇죠. 아홉, 열. 그다음에 런지 사이드. 옆으로 가볼까요? 옆으로 해볼게요. 하나, 그렇죠. 둘, 엉덩이로 일어나고 그 다음에 side leg raise. 둘, 힙에 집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다 됐어요. 네, 하나, 네. Alternate bridge. 하나. 계속 엉덩이 자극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셋, 넷, 복부를 눌러서 일어나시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마지막. 네, one leg deadlift. 하나, 아이고, 후들거리네요. 둘, 아이고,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엉덩이만 계속 집중하시고 엉덩이 근육으로 끌어올리시고, 네, 엉덩이 근육으로, 네, 다 됐죠? 하나, 그렇죠. 둘, 엉덩이를 밀면서 일어나세요. 셋, 넷, 중심이 안 잡히신 분들은 벽을 잡고 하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열. 그렇죠. Lunge side leg raise. 앞쪽에 중심 주시고, 네, 그대로, 네, 끌어올리면서 엉덩이 힘 주시고, 둘, side leg 하시면서, 네, 엉덩이 힘. 셋, 짜주는 느낌이 들어요. 네, 반동이 아니라 근육을 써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발 바꿔서 하나, 둘, 엉덩이 꾹 셋, 꾹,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야, 그렇죠. 마지막 동작 alternating bridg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골반을 눌러서 다섯, 골반 눌러서 엉덩이로 일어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3세트 끝났습니다. 네, 3세트만 해도 지금 네, 이렇게 다리가 후들후들하게 느껴지거든요. 엉덩이도 이렇게 빵빵해지는 느낌도 들고요. 네, 3세트만 하셔도 충분하고 여기에서 조금 더 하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거예요. 네, 따라하세요. 따라하시고 많이 따라하시고 효과 많이 보시고 해변에서 멋지게 엉덩이를 뽐내시길 바래요. 자존심 up up. 네, 수고하셨습니다.